그룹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진에 이어 팀 내 두 번째 군 입대 주자가 됩니다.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26일 제이홉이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한 절차를 시작했다. 제이홉은 입영 연기 취소 신청을 완료했다라고 알렸습니다. 이어 입대 관련 후속 소식은 추후 정해지는 대로 안내하겠다라며 제이홉이 병역 의무를 이행하고 건강하게 복귀하는 날까지 따뜻한 응원과 변함없는 사랑 부탁드린다. 당사도 아티스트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과 애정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같은 날 제이홉도 내게도 벌써 이런 시기가 왔다. 작년부터 계속 생각하고 있었다. 진영이 가고 나서부터 나는 언제쯤 갈 것인지 생각했다. 하루라도 빨리 다녀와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맞겠다 싶었다라고 예정보다 빠르게 입대를 결정한 이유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떠나보내는 듯한 느낌이 들지만 당장 들어가는 건 아니다. 이제 입대 절차를 시작했다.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으니 기대 많이 해달라라며 별거 아니다. 금방 갔다 오겠다라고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제이홉은 오는 3월 3일 군 입대 전 마지막 신곡으로 예상되는 솔로 싱글 On the Street을 발표할 예정으로 제이홉이 작사, 작곡에 참여해 특유의 희망과 온기를 전하는 곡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진에 이어 군 입대 소식을 전했습니다. 진 씨와 함께 제이홉 씨가 다시 돌아올 날까지 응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몸 건강히 다녀오세요. 이상 셀럽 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셀럽미디어.